말씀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창세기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입니다. 구약 오 쪽입니다. 창세기 사 장 구 절에서 십이 절까지. 화면을 참조하시고 교독하시고 우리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제가 먼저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가인에게 이르시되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이까. 땅이 그 입을 벌려 내 손에서부터 내 아우의 피를 받았은즉 내가 땅에서 저주를 받으리니 내가 밭을 갈아도 땅이 다시는 그 효력을 내게 주지 아니할 것이요 너는 땅에서 피하며 유리하는 자가 되리라. 아멘. 오늘 이 구절 말씀에 우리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 장 바로 앞에 그 삼 장 구 절에서도 하나님께서는 그 아담에게 어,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어, 이것은 하나님께서 어, 인간들에게 진짜로 어, 중요한 질문 두 가지를 하신 것입니다. 먼저 이 앞에 장이 삼 장 구 절입니다. 거기 구 절에서 하신 말씀을 보면은 어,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한 죄를 짓고 난 그 다음에 두려워서 꽁꽁 숨어있는 그 아담에게 네가 어디 있느냐 라고 말씀을 하신 것입니다. 어, 이것은 전능하신 하나님이 어, 아담이 어디 있는지 어, 모르셔서 물어보신 것이 아니라 현재 그의 영적인 상태와 그의 정체를 확인하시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어, 그도 그럴 것이 하나님이 직접 창조하신 어, 이 아담이 어, 죄로 인해 변해버렸습니다. 참 소중한 그 아담이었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 창조한 아담이 온데간데 없고 다른 사람이 있는 그 느낌을 받게 되니까 네가 어디 있느냐라고 어, 질문을 하셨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예를 들어서 어, 그 아이들을 낳고 부모가 정성스럽게 잘 키웠습니다. 그 다음에 잘 자라서 장성한 그 아이들이 어, 그전과는 다르게 변해버렸습니다.
눈에 보여지는 그 모습은 그대로인데 보고 또 봐도 지금은 내 아들이 아닌 것 같고 내 딸도 아닌 것 같은 느낌입니다. 또한 이렇게 말해볼까요? 젊은 남녀가 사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세월이 지나니까 처음에 그 모습은 온데간데 없고 다른 사람이 된 느낌만 있습니다. 이런 허탈감을 여러분들께서도 생각해 보십시오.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이 아담의 이 변한 모습을 보신 하나님도 이와 같은 생각을 하셨고요. 그래서 그 의미를 내가 어디 있느냐라는 질문 속에 담으시게 된 것입니다. 어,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지금 이 시대를 사는 여러분들도 어, 아담에게 하신 질문을 어, 하나님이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들은 지금 어디에 계신가요? 여러분들이 반드시 있어야만 하는 그 자리, 거기에 올바르게 있는지 확인해 봐야 할 것입니다. 어, 그런데요, 이 세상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내가 있으면 안 되는 곳에 있으려고 몸부림을 칩니다. 가면 안 되는 곳을 가고 있습니다. 이것은 너무나도 잘못된 일입니다. 그래서 지금은 믿음의 사람들이 아니라 세상에서 이 교회에게 질문을 합니다. 성도들이라면서 어디에서 무슨 일을 하고 있느냐는 것이죠. 그리고 어디로 가고 있느냐고 질문하고 있는 겁니다. 이 땅에 많은 사람들이 교회에 유입돼서 들어오긴 하지만 세상의 사람들이 봤을 때는 교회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러므로 여러분들이 잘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대한민국을 하나님께서 샅샅이 다니시면서 살피시면서 교회에게 넌 도대체 어디 있느냐? 라고 말하시면서 이해를 돕기 위해서 표현하자면 눈을 씻고 봐도 교회는 보이지 않으니까 깝깝해하실, 답답해하실 하나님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십자가가 있긴 한데 불은 꺼져 있고 기능을 발휘하지 못합니다. 호화스러운 건물이 많지만 진정한 참된 교회가 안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장차 때가 돼서 사람들이 주님 앞에 갔을 때에 주님이 이렇게 말씀하실 것만 같습니다. 교회야, 세상에서 존재하기는 했니? 목사야, 장로야, 집사야, 권사야, 어디에서 있다가 무엇을 하다 온 거니? 질문을 받은 각 사람마다 이렇게 대답을 하겠죠. 주님, 제가 목사로서 큰 예배당 짓고 교회 성장을 위해서 얼마나 많은 사역을 했는데 다 아시지 않습니까? 또 주님, 제가 장로로서, 권사로서, 집사로서 주의 종을 잘 보필하고 교회와 성도들을 섬긴 것 잘 아시지 않습니까? 그런데 주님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도대체 난 너를 눈을 씻고 봐도 너를 본 적이 없었는데 넌 어디에 있었니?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은 어디에 계십니까? 그리고 우리 교회는 어디에 있을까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자리에 있는 우리 교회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본문 구 절 말씀에 하나님께서는 가인에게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 앞서 말씀드린 삼 장 구 절과 오늘 사 장 구 절에 하나님이 하신 이 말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두 번 말씀하신 내용에는 모두 다 어디에 있느냐라는 질문이 담겨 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어디 있느냐에 포커스가 맞춰졌는데요. 그러니까 이것의 의미는 당장의 상황에 맞게끔 그가 있어야 할 자리와 나아가야 하는 길을 확인해 보게 되는 그 깨달음을 주셔서 자기 성찰을 할 수 있도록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은 주변 이웃을 돌아보게 하시는 말씀인데요. 먼저 첫 번째 하신 말씀과 그리고 두 번째 하신 말씀은 너무나도 너무나도 중요하다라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변의 이웃들은 누구입니까?
우리의 형제 자매입니다. 그런데 돌보지 않기 때문이라는 것이죠. 그들이 어떤 상황에 있고 우리들이 작은 실수에도 그들이 상처받고 고통받을 거라는 생각을 하지 못하고 우리가 많은 것을 얻게 되면 그들은 조금밖에 가지지 못한다라는 것을 인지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이런 상황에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네 아우 아벨이 어디 있느냐라고 말씀하신 것이죠. 뭐 예를 들면 우리는 남북 분단 중에 있지 않습니까? 너희 동북 북한은 어디 있느냐? 라고 말씀하실 수 있는 것 수도 있고요. 여러분, 우리가 지금 피부로 느끼지 못하지만 북한뿐만 아니라 세계 곳곳에, 아니 우리 한국에도 아직도 먹지 못해서 심각한 일 아닙니까? 음식물 쓰레기가 넘쳐나는 이 세상 속에서 아직도 먹지 못해서 배고파서 죽게 된 이들이 있는데 그들이 어디에 있느냐라는 것이죠. 또한 우리의 이웃 가운데 물질이 없어서 학업을 이어가지 못하고 먹지 못하는 사람들을 알고는 있느냐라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그래서 마치 동생과도 같은 시골 교회를 위해서 섬기는 것은 이러한 질문들에 대한 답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올림픽에 사 년에 한 번씩 치러진 그 올림픽이 어떻습니까? 기다리면서 열광하지 않습니까? 열광하면서 장애인 올림픽에는 무관심하는데 그들이 우리의 아우라는 것입니다. 또한 우리가 소상공인들이 운영하는 작은 가게에 자주 드나들지 않습니까? 자주 드나드는데 우리의 어떤 우리는 단순히 필요할 때만 찾는 가게에 불과할지 모르지만 그들에게는 생존이 달려있는 삶의 터전이자 모든 것이 담겨있는 소중한 가게인데 우리들이 그것들을 얼마나 생각해 보고 있느냐라는 것이죠. 또한 이들이, 이들도 우리의 아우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오늘 말씀에 하나님으로부터 방금 전에 말씀드린 질문을 받은 가인은 부끄러운 줄도 모르고 염치도 없이 태연하게 말합니다. 구절을 보시면 이 하나님의 질문에 이렇게 합니다. 답합니다. 그가 이르되 내가 알지 못하나이다. 내가 내 아우를 지키는 자니까 라고 하나님의 물음에 답을 합니다. 이게 웬일입니까? 본인이 죽였으면서도 회개는커녕 큰 소리치면서 나는 그를 알지 못하는데 어째서 동생 안부를 나에게 묻느냐고, 내가 동생을 지키는 사람이냐고 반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어떻게 이렇게 뻔뻔할 수 있을까요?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우리라면 어떻겠습니까? 우리들도 마찬가지의 모습이 아닐까요? 내가 죽이지 않았으니까 내 책임은 없다고 말하지 않겠습니까? 만약에 지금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내 아우 아벨이, 내 아우가 어디 있느냐고 말씀하시면 어떻게 대답을 하시겠습니까? 임금도 구해내지 못하는 가난은 아무 힘도 없는 내게 말씀하시냐고 대답하시겠습니까? 여러분, 하나님은 우리들에게도 얼마든지 말씀하실 수 있으신데요. 그 이유는 우리들이요, 지금 어려운 이웃들과 같은 시대에 살아가고 있기에 그런 것입니다. 여러분, 일반적인 우리의 이웃은 가까운 사람이죠. 근데 우리는 성경을 믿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입니다. 성경에서 말하는 이웃이 누구입니까? 나 말고 다른 사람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만나는 모든 사람들이 이웃입니다. 믿습니까? 미운 사람, 싫은 사람, 보기 싫은 사람 열애가 없습니다. 다 우리의 이웃입니다. 그 이웃들과 우리는 같은 시대에 살고 있단 말입니다. 오늘 본문의 아우의 피소리를 들으셨잖아요. 십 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네가 무엇을 하였느냐? 네 아우의 피소리가 땅에서부터 내게 호소하느니라. 이렇게 전능하신 하나님께서는요, 그 누구도 없는 곳에서 은밀하게 일어난 일이라고 할지라도 아벨의 억울한 피소리를 다 듣고 계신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지금도 여러분들의 주위에 어려운 이웃들이 고통당해서 신음하는 그들의 핏소리까지도 다 듣고 계신다는 사실입니다. 우리들도 모르는 사이에 그들의 고통, 통곡과 절규 소리를 다 듣고 계신다는 겁니다. 다 듣고 계신 그 다음에 이제는 어떻게 되겠습니까? 그들을 돌보지 않은 우리들에게 그들이 어디 있느냐고 물으시고 반드시 책임지게 하실 것입니다.
왜 그러실까요? 우리가 죽인 게 아니더라도 우리들만 잘 먹고 잘 사는 동안에 죽어가고 죽게 된 아벨도 있기에 그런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내가 나밖에 모르고 살아가는 동안에 떵떵거리면서는 아니더라도 작은 숨이라도 내쉬면서 살고 싶어서 발버둥 치는 그 이웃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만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이요, 이제는 여러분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시기 바랍니다. 나 자신에게입니다. 나야 지금 어디에 있니? 그리고 나의 아우는 어디에 있니? 여러분들 이렇게 질문하시고 지금까지도 잘 해오셨겠지만 이제는 우리 모두가 반드시 행복한 삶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래서 그 행복한 마음을 담아서 아버지의 그 계획을 이루어가기 위해서 더 이상 지금까지도 잘 해왔을지라도 내가 더 배부르고 더 행복하게 사는 삶도 좋지만 이제는 이웃들이 굶는 일들을 멈추게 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면 바라옵기는 오늘 주신 말씀 가슴 깊이 새기셔서 하나님의 말씀에 반응하시고 즉각 그 말씀대로 준행하셔서 오직 이 주님의 말씀대로 살아냄으로 말미암아 우리 모두가 낙원을 꿈꿀 뿐만 아니라 그 꿈을 이루게 되는 역사가 나타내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주신 오늘 두 가지 말씀이 나에게도 해당되는지 철저하게 점검하게 하셔서 하나님이 어디에 있느냐고 찾으실 때 반드시 있어야 할 자리에 있는 나와 우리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우리 모두가 하나 되어 이웃들을 잘 섬기고 주의 품으로 인도할 수 있도록 저희들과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믿사오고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